이중인격 맞네. 어떻게 아틀란타하고 미시건에서 두 군데서 같이 살아? 두 집 살림에? 두 집 살림도 이렇게 못하지. 이게 이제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걸리긴 제대로 걸렸어요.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자, 미국 국내적으로는 역시 이제 연준의 독립성, Fed란 말이 엄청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보면은 사진이 참 상징적이에요. <laughs> 트럼프가 이게 뭐냐면은 이게 옛날 사진이에요. 그 저기 연준 리모델링 현장에 트럼프가 가갖고는 야, 니네 뭔 돈을 이렇게 많이 썼어 그러면서 막 너 니네 돈 얼마 썼더라 그랬더니만은 그 제롬 파월이 우리 그렇게 돈 안 썼는데 이 봐봐 봐봐 내가 다 적어왔어 그러면서 종이 쪼가리 딱 주니까 좀 봅시다 그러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보면 이제 늘 그렇죠. 당시의 대답, 아 이거는 계산이 틀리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는 그 옛날에 다른 돈까지 다 한 거지. 어쨌거나 내 종이에 써 있잖아. 네가 이거 이 돈 다 쓴 거 맞아 이러고 싸우고 있는 장면이에요. 어쨌거나 그게 그건 지나간 거고. 자, 여기서 이제 문제의 핵심은 리사 쿡이라는 양반이죠. 리사 쿡이 이제 주택 대출 사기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 양반입니다. 바이든이 임명한 그리고 최초의 여성, 흑인 여성 연준 이사 리사 쿡. 물론 이제 본인은 그렇게 쉽게 물러날 생각은 없어요. 오히려 이제 날 왜 쫓아내냐 그러면서 이제 소송을 걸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형편인데, 이 양반이 받는 혐의는 제가 보기에도 좀 이상하긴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식으로 말해서 부동산 투기를 한 건 맞아요. 집을 이제 담보대출을 받을 때 이게 뭐 무슨 세제상 혜택을 얻으려면은 내가 뭐 생애 평생 처음 사는 주택이다, 내지는 1가구 1주택이다, 뭐 우리는 이런 거 있잖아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내가 주 거주지로 쓴다 그러면 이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리사 쿡이라는 연준 이사님이 뭔 짓을 했느냐, 아틀란타에 있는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시건에 있는 주택을 둘 다 주 거주지자 그런 거예요. 참고로 미국이 이제 북미가 요래 있고 남미가 이래 있고 하면은 위에 캐나다 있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뉴욕, 워싱턴 된다 그러면은 아틀란타는 여기 플로리다 가기 전에 여기쯤이 아틀란타죠. 미시건은 여기 캐나다에서 5대5 엮어지는 여기에 이제 미시건이 있죠. 여기를 아마 차로 아틀란타에서 미시건을 차로 가려 그러면은 냅다 세리 밟으면은 10시간 만에 갈 수 있을까? 10시간 좀 갈라면 가는데 무리일 것 같고, 넉넉하게 갈라 그러면은 15시간? 15시간 좀 너무 여유 잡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하여튼 제가 이렇게 코스를 가본 적이, 보통은 이렇게 갈라 그러면 중간에 들러서 가죠. 이거 어떻게 무슨 직업기사도 아니고 하루에 15시간을 운전을 합니까? 10시간 이상을 운전을 합니까? 아, 10시간. 진짜 중간에 휴게소도 안 가고 막 중간에 진짜 세려 밟으면은 한 10시간에 갈지도 모르겠다. 어쨌거나 그렇단 말이에요. 10시간 안 해도 무리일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그거를 주 거주지라는 건 뭐예요? 나 오늘도 여기서 자고 내일도 여기서 자고 모레도 여기서 자고 나 여기서 살아. 근데 너 몸이 두 개야? 이중인격이야? 이중인격 맞네.
어떻게 아틀란타하고 미시건에서 두 군데서 같이 살아? 두 집 살림에? 두 집 살림도 이렇게 못하지. 이게 이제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걸리긴 제대로 걸렸어요. 문제는 연준이라는 데가 이사회가 7명이 있습니다. 여기 왜 8명이 써 있냐면은 쿠글러라는 사람이 최근에 그 사임을 했어요. 사임을 해가지고 기다렸다는 듯이 그 트럼프가 후임자까지 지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합쳐서 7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리사 쿡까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보면 이제 누가 임명을 했냐 그러면 제롬 파웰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원래 트럼프가 임명했는데 바이든이 이제 다시 이제 연임을 시킨 케이스예요. 지금은 바이든이라고 치는 거고, 바이든 트럼프가 임명한 사람이 그동안 이제 보우먼이라는 사람하고 월러라는 사람이 이제 대표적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마이란이 들어가고 거기다 이제 여기에 쿡이 물러나면 또 한 명, 그러면은 1, 2, 3, 4, 7명 중에 4명이 트럼프가 임명. 최소한 연준 이사진 중에서는 과반을 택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이제 금리를 결정하는 거는 FOMC는 연준 이사 플러스가 있어요. 플러스가 이게 총 12명인가 그렇죠. 그래서 이제 딴 사람들까지 같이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거나 연준 이사진에서 트럼프가 임명한 사람이 과반을 차지할 수 있다. 굉장히 큰 의미가 되죠. 다만 이제 그렇게 해서 과반 차지하고 FOMC에서 영향을 미쳐서 네 소원대로 금리를 내린다 할 수는 있겠지. 할 수는 있겠으나 그게 좋은 일이냐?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더 나쁜 일이다 라는 부작용에 대한 얘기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선례가 없어요. 선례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부작용이 역풍이 너무 세다. 그 다음에 금리를 그렇게 어거지로 올리면은 최소한 장기 금리 면에서는 오히려 금리가 높아지는 수가 있다. 못 믿겠다 하니까. 그러니까 금리 정책에 대한 불신이, 원래 장기 금리가 높아지는 건다는 거는 그만큼 그 돈 못 믿겠다는 거니까, 그게 이제 오히려 너는 금리를 내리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경제 고금리가 되면은 결국 기업들이 돈 갖다 쓰는 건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장기 금리라는 게 대표적으로 이제 주택 금리잖아요. 우리는 이제 돈을 빌려서 집을 사죠. 근데 이제 걔들은 이제 장기 금리로 쭉 돈을 말 그대로 갚죠. 우리는 사실은 장기 대출을 안 하죠. <laughs> 우리는 단기 대출을 하죠. 그래서 좀 시스템이 다르죠. 어쨌거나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질적으로 오히려 좀 부작용이 더 크다. 인데 문제는 경제적인 측면은 그동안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지금 뭐 덧붙이는 거는 그냥 복습 내지는 새삼스러운 얘기고, 이번 판에서 재밌는 거는 이 양반이에요. 빌 펄티라는 양반인데, 이 양반이 이제 연방주택금융청 정도 되겠죠. 우리식으로 따지면 주택금융공사 랑 비슷할 텐데 얘는 그냥 공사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청이에요. 정부 조직 국청 뭐 그렇습니다. 여기 하여튼 국장이에요. 국장인지 청장인지 여기 대가리인데, 문제는 이게 트럼프가 임명한 공무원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반대쪽에 서 있는 연준 이사를 저격을 한다. 아까 제가 그 연준 이사가 받는 혐의 내용을 보여드렸죠. 그 혐의 내용이라는 게 이 양반이 자기 트위터가 아니라 X죠. 자기가 자기 X 소셜에 올리면서 이 모든 게 알려진 거예요. 이 양반이 되게 재밌는 사람인 게 공무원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 양반이 소셜에 팔로워가 300만 명이에요. 어마무시하죠. 이거 아니 팔로워 300만 명은 아마 뭐 통계를 찾아본 적은 없는데 전 세계적으로 몇 명 안 될 겁니다. 이 양반이 그래서 하는 일이 뭐냐? 아니 주택금융공사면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돈 많이 줘가지고 사람들 돈 많이 써서 집을 많이 살 수 있게 해주느냐, 내 집 마련의 꿈을 도와주는 게 일일 텐데 이 양반의 관심사는 이 양반이 하는 게 뭐냐? 레티시아 제임스, 이 이름 최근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최근에 대법원에서 벌금 면제해줬던 트럼프 기소 사건. 트럼프를 기소한 뉴욕 검찰총장이 레티시아 제임스예요. 이 양반도 요거 주택대출 사기 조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담 쉬프, 이 양반은 캘리포니아 하원 의원이에요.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인데 이 양반이 그 예전에 트럼프 탄핵을 주도했던 사람이에요. 너도 주택담보대출이 이상해. <laughs> 이 양반이 아니 무슨 뭐 서민들한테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도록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네가 무슨 정치인이야? 정치적으로 검찰도 못하는 일을 네가 다 하고 있네? 세상에 언제부터 주택금융청이, 주택금융국이 정치적 도구가 됐냐? 이런 이제 논란이 또 커지는 거죠. 이 사람은 원래가 이런 사람이에요. 되게 재밌는 사람이긴 합니다. 88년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치면은 이제 한 40 언저리 됐는데 40도 채 안 됐구나. 이 양반이 원래 집안이 잘 나가는 양반이에요. 그래서 아쉬운 거 없고 하니까 왜 소셜미디어 팔로워가 300만 명이냐면은 이 양반들이 자기 팔로워한테 돈을 그냥 뿌렸어요. 내 팔로워 되면 돈 줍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부 활동하면서 좀 인기를 끌었고, 그 다음에 원래 그 집안이 이제 주택 건설하는 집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택에 좀 관심도 많고, 근데 그렇게 막 돈을 뿌리다가 이제 트럼프한테도 뿌렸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하고도 연이 닿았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가뜩이나 경제적인 논란만으로도 파장이 클 텐데 이제 정치적인 논란까지 겹치면서 이제 걷잡을 수 없어지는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